그 귀한 빵을 그래 그거를 그 아줌마는 왜 그 주인은 왜 구워 삶았기에 그래 니는 줄게 할 정도가 됐으면은 어?
아니 그 구멍을 놔두는 그래 남들은 못 사가 난린데. 어,
아, 그래가 나 그 할매가 궁금해가지고
어,
음,
그 모른 척하고 그 이제 가볼라 그랬지.
어,
그 얘한테 물어봤어. 그 가게가 어디고? 그러니까 안 알려주대? 할아버지하고 할매가 나한테 빵을 그래 주는 게 아빠가 가가지고 뭐라 할 기가. 뭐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궁금해서. 그거 신경 쓰지 마라. 한 군데를 가르쳐줘서 가서 보니 진짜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해.
어,
근데 지가 오미 가미 인사를 그 옛날부터 했다 하대.
어,
어릴 때부터.
음,
그래 할아버지 할머니가 뭐 이렇게 집에
귀여워했구나.
어,
손자처럼 그래 귀엽게 했는 모양이야.
음, 음,
다음 날 할머니가 두 개를 빼놨는 기라.
음, 음,
그래가 처음에 두 개를 줬대. 다음 날 혹시나 하고 하니까 할매가 또 두 개를 주더라.
음,
<laughs>
그래 매일 매일 갔는 기라.
음,
음, 음,
매일 가니까 할매가 매일 오이 이마가 좋아하이
음,
음.
막 밝아놓이 할매가 오는 빵을
음,
아예 몫을 빼놨구나 그래.
뭐 만약에 10개를 받아 보면 세 개만 팔고
어.
음.
나머지 일곱 개를 다 제어놨는 기라.
애가 그러니까 막 주니까 또 얼마나 또 리액션이 막 좋았겠나? 막 좋아하고 막 <laughs> 뭐 이렇게
뭐.
야, 거래처에
그랬겠지.
그래가지고
확실한 신뢰를 심어놨네.
가방에다 빵을 담아서 그걸 잽싸게 팔러 가는데 그 나머지 그러면 여섯 군데는 다 똑같진 않을까 얘가 할배 할매가 다 그래 하니까 빵 오는 차가 있대.
어, 음, 음, 어,
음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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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 할매 집에 딱 오는 차가 그 시간대 딱 온대. 빵 내놔준대.
일을 많이 하는구나.
그거를 시간을 알아놨대.
응, 응, 응,
어,
그리고 이 차가 다음 코스로 가는 들리는
어,
음,
그 동네에 다 돌잖아요.
어,
그럼 거기서 딱딱 빵을 내는데
음,
어,
그 시간대를 딱 체크를 했는 기라.
음,
그리고 할매는 내 거 이제 내 거 일곱 개는 무조건 찜을 해놨으니까 할매 거는 사드릴 필요가 없는 기라.
어, 어, 어,
바쁘게. 그 딱 다음 코스에 딱 가가 기다리고 있으면 그 사람이 와서 문을 열고 그걸 탁 내려놓는데
음, 음.
어,
내려놓으면은 그거 가가지고 빵을 바로 짓는데
근데 그 한 개씩밖에 안 팔고 그런 거 아닌가?
두 개씩은 판대.
음,
두 개를 딱 짓고 두 개를 딱 짓고 딴 하나를 또 씌운대.
음.
하나 들고 와가 좀
아,
직원까지 고용을 하는구나.
그 사도 대신에 니한테 1,000원 줄게.
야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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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,
그 2만 원 어차피 5천 원을 받을 거니까 1,000원
예, 예, 그러니까.
어,
더 그래 네 개를 확보하는 게.
어,
야, 진짜 그,
그래 가지고 그 아저씨가 빵을 내려놓고 사는 동안에 지는 자전거 타고 또 다음 코스에 가 있는 기라.
음, 응, 응,
요 아저씨가 다음에 또 탑차를 타고 또 오거든.
어, 어,
응, 응, 응.
빵 내려놓고 뭐 또 다른 거 수거하면 그 딱 10분 정도가 걸리다네.
그럼 한 군데서 네 개씩.
그래가 딱 해가지고 일곱 군데를 도는 거야.
일곱 번 네 개, 24개, 빵 하루에 한 30개 정도씩을 확보를 하는 거야.
와.
야, 어른도 그 방법을 알면 하겠다.
아니 그 니가 그래 돌 정도면 그 탑차 아저씨 그 배달 오는 그 아저씨가 니 얼굴 알긴데 미리 자전거 갖고 앞에 자기 갈 때 먼저 도착해가 딱 기다리고 있으면 그렇게 아는 척 하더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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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빵을 미리 사고 그거 가지고 먼저 오는 거 선점을 하고 그리고 내가 사가지고 내가 먹으려고 하는데 다른 애가 그거 먹고 싶다고 나한테 와서 5천 줄게 나한테 팔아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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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게 잘못이가?
음.
그 잘못은 아닌데 따지고 보이.
그런 게,
야, 니는 영업 신고를 안 해놨잖아.
그렇지. 이제 문제는 그거지.
그냥 그거 하는 거 아이가.
그냥 소득을 보니까.
어, 그 세금 내는 것도 아니고 그 나머지에서
그 뭐 사실은 뭐 그 명품샵에 그 오픈런 하는 거나 그거나 똑같은 거지. 이제 그 나도 방학 때를 해야 되겠네.
그거 돌고 그거 해가 아들한테 휴대폰 해가 빵 왔다고 어들로 직결하라 해가 가가 그 빵 못 갈라가 돈 쓰고 해가 통장에 잡아놓고 그래가 집에 와가 이제 학원 가는 거야.
방학 때를. 음, 음, 음.
와, 바쁘게 살았는 기라 보이. 저녁에 제일 마지막 코스가 수영장이거든.
야, 아니 나는 그게 놀랬는 게 지 친구 1,000원 주고 그걸 고용한다는 게 엄청난 거이가.
아, 오늘 뒤다 이거. 와.
어?
그거 그리 가는 그 1,000원 벌라고 1,000원 벌라고 따라다니면서 그 자전거 타고 계속 따라와가
그러니까. 그러니까. 1,000원을 더 드리더라도 지는 돈이 어?
그래가 아한테 그 가는 돈을 바로 줬나 이렇게 바로 5천 원씩 줬다.
어. 음. 음, 음,
야, 가는 그러면 하루에 가 하는 일은 니 따라다니면서 하루에 5천 원씩 버는 거가 이렇게 아, 돈 많이 벌었다 이거.
음. 음. <laughs> 내 덕에 먹고 산다 이게.
야, <laughs> 그래 하루에 5천 원씩이면 30일이면 돈 가서 꽤 되거든. 집에 용돈 받는 것도 나.
야, 그 할매가 빵을 주는 것에서 착안을 해가지고 그 팔아보고 돈이 되니까 이거를 확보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맞추고 하는 게
그래 그 뒤에 슈퍼집 주인이 니 차 따라와가지고 빵 내려놓는 거 보고 니가 돌아가 사보면 니한테 무조건 팔긴 팔더나. 다른 애들도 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먼저 섰는데 내가 먼저 줄을 섰는데 야, 다른 아줌마들도 안 서 있더나.
그러니까 안 팔 수가 없지. 음,
그렇게 아줌마 많이 서 있다.
음,
근데 내가 먼저 집었다. 앞에 와가 딱 내려올 때 먼저 야, 씨, 너무한 거 아이가?
음. 저런 애들이 내가 이번에.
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다.